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. 안녕하세요, 오보입니다. 저는 자동차를 컨텐츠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요. 오늘의 영상은 저번에 찍어 올렸던 자동차 뒷좌석 에어매트의 재조명 영상입니다. 와. 분명 제가 저번 영상에서 불편한 듯이 뒤치적 뒤치적 거렸던 것 같은데 이게 중요한 건 에어매트만 갖다 꽂아놓는 게 아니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한 거였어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는 <laughs> 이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예전에 제가 구매해놓고 차박아놨던 차량용 커튼을 부착해봤습니다. 제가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 결과만 딱딱딱 보여드릴게요. 자, 뒷좌석 운전석입니다. 자, 뒷좌석 조수석입니다. 우와, 짜잔. 우와. 짜잔. 완벽한 제 차 뒷모습 한 번만 봐주십시오. 되게 아늑하고 프라이빗한 미니 침실 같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헤드레스트까지 뽑아가지고 이렇게 슉 넘어와 주세요. 그리고 가로로 누워볼게요. 제 차가 썬팅이 연해가지고 커튼 치니까 신경 안 쓰여서 너무 좋더라고요. 네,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아무래도 바다뷰죠. 짜잔. 아, 할아버지. 할아버지 가실 때까지 기다림. 바쁜 일상에 지치신 여러분, 감미로운 카페라테와 함께 우리 에마 뒷좌석에 편안하게 기대서 풍경을 즐겨보는 건 어떠실까요? 바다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는 이곳, 여기는 임랑해수욕장입니다. 지금 봐도 참 힐링되네요. 제가 주말 오전 10시에 왔는데 차 댈 데가 지금 제자리밖에 없었어요. 옆에 차가 빠지면 차가 다시 들어오는 엄청난 회전율을 가진 곳입니다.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임랑해수욕장 입구로 들어오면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인데 여기 차 대놓으면 뭐 앞에 그냥 막 바로 바다니까는 승용차고 SUV고 뭐 다 와가지고 저랑 비슷하게 놀고 있더라고요. 이런 데가 잘 없지 싶어요. 물론 저의 근거 없는 예측입니다. 저도 이불까지 단단히 준비했습니다. 저러고 좋아하는 음악 틀어놓으면 이곳이 바로 천국.
<laughs> 제가 간 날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저렇게 미친 듯이 불어요. 문을 열면 모래가 모래가 들어가요. 어우, 예. 이건 뭐 딱 영상 보기만 해도 각이 나오지 않나요? <laughs> 이런 날에 차 문 열어놓으면 모래 다 들어갑니다. 경험담임. 네, 차문 열었을 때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짜잔! 짜잔 짜잔! 조금 2% 부족하지만 이래보나 저래보나 진짜 만족도가 최상이네요. 최상. 날도 좋아가. 네, 오늘도 참 두서없는 영상이었습니다. 암튼 결론적으로 차량용 뒷좌석 에어매트는 생각보다 그렇게 불편하지 않다, 활용하기 나름이다 라는 결과입니다. 근데 결국에는 분위기빨 아닐까요? 뭐 풍경빨, 날씨빨, 사람빨 뭐 그런 거? 그리고 지금 나오는 드라이빙 영상은 주차장에서 나와가지고 오른쪽에 바다를 끼고 그냥 쭉 갔습니다. 예. 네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